안녕하세요. 보라만두 메쓰입니다. 6월 26일 업데이트 사전 안내 공지글이 올라왔습니다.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용무기 업데이트입니다. 로드맵에 제시가 먼저 되었던 내용입니다. 용무기를 획득하는 방법은 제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걸용은 궁사 이후 새롭게 나왔던 용이라고 합니다. 걸용이 없는 것을 제외하면 나머지는 특별히 다른 점은 없어 보입니다. 용굴 관련된 사진들도 이렇게 공개가 된 모습입니다. 발톱을 용무기로 교환해주는 대장간에서 용무기들이 보이는 사진도 공개되었습니다. 추가로 보스 몬스터 진행 방식을 개선한다는 내용이 나왔는데요. 이건 지난 영상에서 다루었던 낙인 시스템과 관련된 내용인 듯 싶습니다. 제가 말했던 내용들이 보완되어서 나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시즌 필드 보스 콘텐츠가 새롭게 진행된다고 합니다. 5명에서 10명의 그룹을 구성한다고 나오는데 많은 인원이 필요한 만큼 보스가 상당히 강하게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구체적인 숫자가 언급된 것으로 보아 최소 5명이 되지 않는다면 들어가지 못하지 않을까 싶네요. 또한 예고됐던 대로 인던 형식으로 출시한다고 하고 이와 함께 고래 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 제한 시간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잡몹들도 보스가 소환하는 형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맵 이름을 보시면 고래 5단계라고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파티 스펙에 맞추어 난이도를 고르는 단계일지 1단계부터 차근차근 보스를 무찌르며 계속 강해지는 보스를 어디까지 잡을 수 있는지에 관한 단계일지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전까지는 난이도를 단계가 아니라 던전별로 다르게 해서 출시한 만큼 이번에도 난이도의 단계는 아닐 것이라고 예상해봅니다. 또한 그냥 보스를 한 마리 잡고 끝낸다면 바로 경험치를 나눠주면 될 텐데 입장 NPC에게 정산을 받는 형식인 것을 보아 클리어한 단계에 따라 경험치를 주는 형식이나 체마에 따라 경험치를 주는 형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출시되어 봐야 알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장비 비활성화 기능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최근 비매너 행위들을 시스템적으로 막는 패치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현재 남아있는 비매너 행동으로 거망의 초원으로 잠수 타는 유저를 던전으로 이동시켜서 템을 부시는 형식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고가의 장비가 그로 인해 부서지게 된다면 굉장히 마음이 아프죠. 뿐만 아니라 사냥을 다니다가 실수로 내구도를 넘겨버리는 일이 생길 수가 있는데 이를 시스템적으로 방지하기 위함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사망 페널티를 일부 장비에 적용시킨다고 합니다. 원작 바람의 나라에서 사망 시 파괴되거나 드랍되던 장비들은 사망 시 내구도가 감소되는 페널티가 생긴다는 내용입니다. 그동안 사망에 대한 리스크가 전혀 없었다 보니 이런 식의 페널티는 맞는 패치라고 생각됩니다. 또한 사망 시 파괴되거나 드랍되는 리스크 때문에 자체 성능이 더 좋았던 아이템들도 더러 있는데 그 리스크가 없어져서 훨씬 더 좋은 취급을 받은 아이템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해골갑옷 같은 아이템이 있죠. 이런 페널티를 주는 대신 수리가 가능해진다고 합니다. 북방 갑옷 같은 경우에 형변으로 많이 사용됐는데 드랍 아이템이라서 좀 뼈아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잠수 타는 유저를 역시 여러 번 죽여서 수리비가 왕창 나오게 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시스템을 추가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벤트 관련 내용입니다. 1퀘는 계속 진행된다고 합니다. 아마 한정 퀘스트만 내용이 바뀌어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청남의 깃털 이벤트가 진행되는데요. 승증과 어금니 그리고 은나무 가지를 뿌린다고 합니다. 다른 아이템들은 기존에 뿌리던 것들 돌려쓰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무기 이벤트가 진행되는데 기존과는 멘트가 살짝 다르기는 합니다. 그래도 그냥 경무기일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데 사냥 속도를 높일 수 있는 무기는 용무기 정도는 되어야 유의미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사람들이 용무기 파밍에 좀 더 열정을 쏟지 않을 거라 역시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26일에 있을 업데이트 사전 안내에 대해서 다뤄보았습니다. 시즌 필드 보스가 과연 재미있게 출시될지, 보스 몬스터 진행 방식 개선이 과연 잘 될지가 중요하게 생각되는 패치입니다. 방향성 자체는 괜찮다고 생각되는 패치지만 잘 적용되어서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